자유 뉴스. 오랜만에 다시 찾아온 자유뉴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유교회가 아프가니스탄 난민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줌 미팅을 다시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난 뉴스에서 빠른 시일 내에 봉사활동을 다시 열어달라는 요청을 해주셨던 권영준 선교사님을 저희 자유뉴스가 기쁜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갔습니다.
너무나 이렇게 의외로 또 많은 우리 학생분들께서 이렇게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난민 청년들과 학생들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겠다니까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된 것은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아프가니스탄 난민들, 특별히 이 청소년들을 또 학생들을 사랑하셔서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신 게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함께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갖게 해주신 게 아닌가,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벌써 우리 자유교회하고 5번째나 이렇게 됐다는 게 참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조인해서 이렇게 학생들께서 이렇게 사랑을 나눠준다면은 이 우리 아프간 난민 이 학생들이 더더욱 여러분들에 대한 깊은 그 어떤 감사의 마음과 그 사랑의 마음을 느끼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 자유교회 우리 학생분들께서, 또 자유교회 교인들이겠죠. 학생들께서 너무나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특별히 뭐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걸 조심해 주십시오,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랑을 나누고자 하는 그 열정, 이것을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뭐 너무 잘하려고 하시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또 너무 부담을 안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난민들 학생들하고 잘 이렇게 소통해 주시고 잘 교제해 주시고 하면은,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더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해서 더 큰 감동을 받지 않겠는가. 또 그들이 그 감동이 우리 아프간 청년들에게는 더 큰 위로가 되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을 갖거든요. 저도 많이 여러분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초대석에 다시 한번 자유교회 이용정 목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난민봉사활동을 3월 중에 다시 열게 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답이 매우 간단하시네요. 지난 봉사활동 이후 이제 3개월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봉사활동을 급하게 여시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 그럼 좀 길게 대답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난민 친구들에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되고 유익한 시간이었다는 소식을 들었고요. 또 저희 자유 친구들도 1대1로 하는 봉사활동이 큰 부담이 되었을 텐데 너무나 잘 섬기고 또 많은 것들을 느끼고 경험했다는 면에서 이것이 정말 필요한 활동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저희가 다른 많은 활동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 이 봉사활동을 다시 빨리 시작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봉사활동도 동일하게 줌으로 진행하시게 되는 건가요? 네, 토요일 자유라이브 이후에 저와 봉사활동을 위한 준비와 나눔의 시간을 줌으로 가지게 될 예정이고요. 또 난민 친구들과의 1대1 미팅도 줌을 통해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봉사활동 준비와 진행 때문에 목사님께서 수고가 많으시겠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보다는 신청해준 19명의 친구들이 앞으로 만남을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더 많은 수고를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한 명 한 명 봉사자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5번째 난민 봉사를 준비하고 계신 이용정 목사님을 만나봤습니다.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한 달간 자유교회에는 많은 친구들의 생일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자유뉴스가 생일자들을 만나보았습니다. 2월의 생일자들이 어떤 모습일지 한 명 한 명 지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이어서 축하 인사하러 왔어요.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이런 거 좋아하나 모르겠다.
좋아요.
좋아해요? <laughs> 밖에 나갈 수 있으면 뭘 하고 싶어?
수영장 가고 싶어요.
<gasps> 혼자 방에서 들어? 어떻게 예배드려?
혼자 방에서
컴퓨터 아니면 뭐 아이패드로?
아이패드.
<laughs> 갈게, 아리나. 또 나중에 만나자. 안녕. 안녕, 은민아. 생일 축하해요.
감사해요.
<laughs> 잠깐만 앉을까? 한 달 지내보니까 어때?
제가 청소년이 된 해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막 청소년이 되면 더 어른스러워질 줄 알았는데 특별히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1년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
2020년보다 더 의미 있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난 1년은 어땠던 것 같아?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너의 18살은 어떨 것 같아?
공부를 아무래도 많이 해야 되겠죠.
기도 제목이랄지 몇 가지 있으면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
한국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시고 공부를 잘해야 되겠죠. 열심히 할 수 있는 의지가 생겨요.
안녕. 이제 조금 진짜 청소년 된 기분일 것 같아. 이제 나이가 그렇게 돼서 어떤 것 같아?
저는 근데 어른이 되는 게 싫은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냥 이 학교 생활 쭉 하고 싶어요.
사실 그게 현실을 잘 아는 거지.
코로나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한국 가고 싶어요.
윤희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마카롱이구나. 감사합니다.
이거는 너 혼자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다르죠?
아, 1년이 지나서 나 좀 달라진 것 같아, 이런 거 있어?
키?
또?
학교. 요즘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16살 된 윤희가 바라는,
성적 잘 나오는 거.
그래, 가장 중요한 거고 너한테는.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
윤희 생일 끝까지 잘 보내고.
네.
생일 축하합니다, 서요.
감사합니다.
네, 소감. 이런 시기에 16이 됐는데.
아직 나이 먹고 싶지 않아요.
응?
아직은 나이 먹고 싶지 않아요.
아, 나이가 먹고 싶지 않아요.
네.
뭐 바라는 것들 한 가지씩은 있잖아, 보면.
좀 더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열심을 갖고 싶다고?
아니, 살고 싶다. 열심히.
열심히 살고 싶다고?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3월에도 생일자 심방과 난민봉사, 그리고 다양한 자유 친구들의 소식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